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4월 결산 영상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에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참석을 위해서 비행기 타고 오마하에 가서 머물러 있기도 했었고, 다녀와서 밀린 회사 일을 처리하느라 시간이 부족했었네요. 시장이 하락할 때마다 월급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근로의욕이 샘솟는 것 같습니다. 4월 한 달 동안 코스피는 마이너스 2.3%, 코스닥은 마이너스 4.2%, 그리고 미국 시장 S&P 500은 무려 마이너스 8.8% 하락했습니다. 지난 3월에 반등하는 시장을 보면서 반짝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다시 힘든 시간을 맞이한 것 같네요. 저의 전체 계좌는 마이너스 2.4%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돈 잘 버는 기업들로 이루어졌고 4월 한 달간 배당금이 들어왔던 마보포트, 배당포트, 성장포트는 그나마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에 반해 미국 포트와 해외 ETF 포트는 미국 시장과 함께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네요. 이게 4월 한 달 동안에만 환율이 1213원에서 1263원으로 4.1% 오른 덕분에 그나마 덜 하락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환율 효과를 제거하고 달러 수익률로 보면 S&P 500만큼이나 하락한 모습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배당금의 고마움과 달러 보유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네요. 평가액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3,054만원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한 달에 차 한 대 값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니 아주 다이내믹한데요. 이제 적응이 되어서 심적 부담은 크게 없어서 다행입니다. 2016년 1월을 100으로 기준 삼은 누적 수익률은 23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16년 1월에 1억 원을 넣고 지금처럼 투자해왔다면 2억 3천만 원 정도가 되었다는 거죠. 연평균 수익률로 따지면 14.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S&P 500 지수는 11.8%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런데 지수 수익률은 배당금을 포함하고 있지 않아서 크게 앞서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다만 미국 포트만 따지면 연평균 수익률이 25.8%라서 스스로 위로를 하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지지부진한 한국 주식의 주식이 절반 정도 돼서 그런 거라고요. 그래서 미국 주식을 계속해서 더 늘려가고 있으니 3년 정도 뒤에 다시 한번 성과를 비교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수 대비 특별히 우위를 갖지 못한다면 개별 종목을 줄이는 것도 고민해봐야 할 것 같네요. 웃프게도 같은 기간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의 연평균 수익률은 15.2%를 기록했습니다. 그냥 워런버핏과 그의 친구들을 믿고 돈을 맡겼더라면 많은 시간을 아끼고 더 나은 수익을 가질 수 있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저런 시도 끝에 시장을 이해하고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난 뒤에 지수나 버크셔 해서웨이에 투자하는 것과 이런 경험 하나도 없이 시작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개별 종목 투자를 하면서 주식에 대해 하나씩 배워가는 점들도 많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몇 년간은 제 자신을 시험하는 시간으로 삼고 개별 종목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올해 4월까지 저의 전체 계좌는 마이너스 5.8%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 모두 마이너스 10%대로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다행히 선방 중이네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배당금과 환율 효과 덕분에 방어를 잘 하고 있습니다. 상승장에서는 잘 안 보이던 기업의 좋은 실적과 배당금이 하락장에서는 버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얼마나 더 하락할지는 모르겠지만 올해 예정되어 있던 배당금은 틀림없이 나올 것이고, 이런 하락이 몇 년이 더 지속된다 한들 심기는 불편하겠지만 실제로 제 주머니로 들어오는 현금은 점점 늘어날 테니까요.
Where thousands of millions of shareholders joined in ordinary investment to unite the world triumphant capitalist.
전세계좌 잔고는 지난달 대비 700만원가량 줄어들었습니다.
One glorious capitalist beginning.
손실이 3천만원인데 700만원밖에 줄어들지 않은 것은 그만큼 추가 투자금을 넣어서인데요.
Friends have led them to Omaha.
외국인 노동자로서 벌어서 모아놓은 달러를 더 투입했습니다.
My friends have arrived. Welcome to the Berkshire Hathaway Shareholders Meeting.
밑빠진 계좌에 돈 붓기가 되면 안 될 텐데요.
The moving will begin in 10
이렇게 돈을 들이붓고도 계좌 평가액은 줄어들었지만 대신에 내가 보유한 주식의 수량은 늘어났기에 시간이 지나고 주가가 회복하는 시점이 오면 보상이 되어 돌아올 것을 의심치 않습니다. 둘이 합쳐 200년 가까운 인생을 살아온 두 현인이 지난 수십 년 동안 계속해서 기업의 본질과 투자의 본질을 설파해오고 있습니다. 그들이 해온 얘기들을 곱씹어보면 하지 않아도 될 일들을 참 미련하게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빈번하게 주식을 사고팔고 끊임없이 시세창을 확인하고 실체 없이 상승을 기대하는 등 말이죠. 세계 최고의 반열에 오른 성공한 부자가 경험을 토대로 알려주는 것인데도 들어먹지 않는 것도 참 미련한 것 같습니다.
Where thousands of millions of shareholders joined in ordinary investment to unite the world triumphant capitalist.
저도 이제서야 좀 털끝만큼이나 그들을 흉내내보고 있긴 한데요. 감사하게도 그분들이 남겨놓은 많은 기록과 저 스스로의 경험이 쌓이면 분명 그들이 말하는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One glorious capitalist beginning. Our friends have led them to Omaha.
그리고 100세에 가까워지고 있는 워런버핏과 찰리 멍거를 보고 있노라면 저도 앞으로 60년은 더 해야 할 건데 일희일비 하지 말자는 생각이 들면서 여유도 생기고요.
My friends have arrived. Welcome to the Berkshire Hathaway Shareholders Meeting. The moving will begin in 10 seconds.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 구독자분들 모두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워런버핏이나 찰리 멍거처럼 성공한 현인들의 진한 노하우가 담긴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마음을 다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투자 러닝메이트로서 고비고비를 잘 이겨내고 성공하는 기록 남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특히 좀 더 열렬히 응원해주시는 멤버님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힘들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겠지만 끝내 성공하는 여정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